네, 고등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또 유튜브 동영상 영상 보는 친구들 안녕하세요. 그리고 여러 선생님들, 그리고 여러 여담 그 여러 학부모님들, 그리고 여담 다코팀 팀원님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역시 우리 말씀 묵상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이십사 장 십삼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십삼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 먼저 말씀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침 그날에 그들 가운데 둘이 예루살렘에서 육십 스타디온 떨어져 있는 엠마오라 하는 마을로 가면서 이 모든 일어난 일들에 대해 서로 이야기했다. 그들이 서로 이야기하며 토론할 때 예수께서 친히 가까이 가서 그들과 동행하였으나 그들은 눈이 가려져서 그분을 알아보지 못하였다. 그러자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걸어가면서 서로 주고받는 이 말들이 무엇이냐 하시니 그들이 슬픈 표정을 지으며 멈추어 섰다. 그들 중에 하나인 글로바라고 하는 이가 대답하여 그분께 말하였다. 당신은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으면서 그곳에서 몇, 이 며칠 동안에 일어났던 일들을 당신 혼자만 알지 못합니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물으시기를 무슨 일이냐 하시니 그들이 그분께 말하였다. 나사렛 사람 예수께 관한 일들이니 그분은 하나님과 모든 백성 앞에서 행위와 말씀에 권능이 있는 선지자이셨습니다. 그런데 우리 대제사장들과 지도자들이 그분을 넘겨주어 사형 선고를 받도록 하고 그분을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분께서 이스라엘을 구속하실 자라고 소망하였고 이뿐 아니라 이 일이 일어난 지 벌써 삼 일이 지났습니다. 더욱이 우리 가운데 어떤 여자들은 우리를 놀라게 하였으니 그 여자들이 새벽에 무덤에 갔었는데 예수님의 시신을 발견하지 못하고 돌아와서 그분께 살아나셨다고 말하는 천사들의 환상을 보았다고 말하였습니다. 아멘. 아, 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은 우리가 지난 주일날 보았던 말씀이죠. 엠마오 도상으로 아, 가고 있는 제자들에게 나타난 예수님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엠마오 도상 가운데 가는 제자들이 예수님의 소식을 듣고 슬퍼하고 있는 그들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분명히 알고 있었고 듣고 또 경험을 했지만 예수님에 대해서 아직도 그 부활의 소식을 믿지 않고 있는 이 두 제자의 모습을 함께 볼 수 있습니다. 다음 주제 먼저 볼까요? 말씀 읽고 빈칸에 알맞는 말을 넣어 말씀을 완성하세요. 그들이 서로 이야기하며 토론할 때 띠띠께서 친히 가까이 가서 그들과 띠띠하셨으나 그들은 띠 가려져, 띠 가려져서 그분을 알아보지 못하였다. 음.
구 절 십육 절 말씀이죠. 그들이 서로 이야기하며 토론할 때 예수께서 친히 가까이 가서 그들과 동행, 동행하셨다. 했으나 그들이, 그들은 눈이 가려져서 그분을 알아보지 못하였다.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는 무엇이 가려져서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였나요? 눈이 가려져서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눈이 가려졌다는 것은 이제 말 그대로 예수님께서 초자연적으로 그들의 눈을 가려서 못 보는 것일 수도 있고, 아니면 그들이 설마 예수님이겠어 하는 그런 마음에 예수님이 안 보이는 걸 수도 있고, 아무튼 그들의 눈이 가려져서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였습니다. 무덤에서 예수님의 시신을 발견하지 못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님께서 부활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과정에 대해서 정리해보며 그 사실에 대해서 나는 어떻게 생각하고 받아들이고 있는, 받아들이고 있는지 생각해 봅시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과정은 네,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그 부활의 소식을 어, 막달라 마리아 및 여자 세 명에서 듣게 되었고 보게 되었고, 그것을 제자들에게 전해주어서 베드로와 요한이 빈 무덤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일련의 과정입니다. 그 뒤에 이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나타난 사건들이 나타나고, 이전에 이제 예수님께서 이렇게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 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은 엠마오 도상으로 가고 있는 제자들과 예수님과의 만남 그리고 대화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지난 주일에 우리가 나눴던 것처럼 엠마오 도상으로 가고 있는 제자들에게 음, 예수님께서 친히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 가운데 말씀하셨던 것이 어, 너희들 가운데 이슈가 되고 있는 그 문제가 무엇인가. 그때 이 제자들이 하고 있는 말을 들으면 뭐냐면 그들에게 있어서 한 선지자가 있었는데, 그리고 그분을 통하여서 우리가 많은 것을 기대하고 소망 가운데 있었다는 거예요. 어, 십구 절 말씀 보세요. 음, 예수님에 관한 일들이니 그분은 하나님과 모든 백성 앞에서 행위와 말씀에 권능이 있는 선지자였습니다. 그들이 얘기하기를 예수님을 통하여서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에 대해서 정의를 내렸는데, 그 예수님은 하나님과 또 모든 백성 앞에서 행위와 말씀에 권능이 있는 선지자라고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다. 이것부터가 그들의 신앙이 얼마나 잘못되었는지 볼 수 있죠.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고 하나님이신 분인데 하나님의 선지자 정도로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엘리야나 또 뭐, 뭐 예레미야나 그러한 선지자와 같은 사람으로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행위와 말씀에 능한 자 정도, 그러니까 좀 성인으로 보는 거죠. 아, 거룩한 사람 정도로 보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으로는 보고 있지 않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한계를 두는 거죠. 명확하게 죽음 앞에서 그것은 끝났다라고 하는 그런 명확한 한계선을 두고 있는 거죠. 그런데 그분이 우리의 대제사장들과 지도자들이 그분을 넘겨주어 사형 선고를 받도록 하고 그분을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이렇게 그분이 죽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십일 절 말씀에 우리는 그분께서 이스라엘을 구속하실 자라고 소망하였고 이뿐 아니라 이 일들이 일어난 지 벌써 삼 일이 지났습니다. 그들이 겪고 있는 이 억압된 모습에서 예수님께서 자신들을 구원할 거라는 그런 소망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일차원적인 그런 구원을 그들이 바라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일이 어, 성취가 되지 않고, 않고 벌써 삼 일 전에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못 박고 죽었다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십일 절 말씀에 어, 이십이 절 말씀에 더욱이 우리 가운데 어떤 여자들이 우리를 놀라게 했으니 그 여자들이 새벽에 무덤에 갔었는데 아, 시신을 발견하지 못하고 그분께 살아나셨다고 말하는 천사들의 환상을 보았다고 말하였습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여자들은, 여인들은 천사를 만났습니다. 천사를 만났어요. 이거는 환상이 아니라 실제예요. 현실이고, 환상은 영어로 하면 illusion, 그러니까 어, 환상, 그러니까 보, 그 눈에 보이지만 현실이 아니라는 것을 얘기하는 것이 환상이잖아요. 여인들이 환상 가운데 천사를 만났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것은 진짜일 수 있고 가짜일 수도 있고 판명이 불가능한 거라고 보는 거예요. 환상이니까. 이들은 여인들이 보는 것을 환상으로 여기고 있는 거예요. 여인들은 진짜로 만났는데, 천사를 만났는데 환상이 아니라 만난 것을 그들은 환상이라 여기며 예수님의 그 부활을 아직도 믿지 않고 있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어긋난 이들의 모습, 이들의 신앙의 모습이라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오늘 말씀에 이 엠마오 도상이 갖고 있는 이 두 제자의 모습을 보면서 이렇게 성경을 알고 성경을 잘 알고 있지만 믿지 못하기 때문에 또 자기들 나름대로 성경을 재해석하고 있기 때문에 일어난 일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랑하는 여러분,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우리도 역시 말씀을 접하고 말씀을 읽고 말씀을 배울 텐데 잘 배워야 하고 또 우리 나름대로의 해석이 아니라 말씀 그대로, 말씀이 우리 가운데 전하는 그대로 우리가 듣고 우리가 배우고 우리가 그렇게 믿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신앙이고 그것이 바로 진정한 믿음의 삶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을 읽고 또 접하되 말씀 그대로, 말씀이 전하는 대로 또 믿을 수 있는 그런 삶이 바로 이 시대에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말씀에서 우리는 엠마오 도상으로 가는 두 제자의 모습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이들은 성경을 알고 예수님을 경험하였고 체험하였지만 여전히 믿지 못하고 작은 나름대로의 신앙을 가지고 살았던 이들의 모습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을 여전히 믿지 못한 채 선지자 중에 한 명이 죽음을 당했다라고 하면서 슬퍼하고 있는 이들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의 모습이 이들과 같이 어리석은 모습이 아니라 믿음 없는 삶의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온전히 우리가 액면 그대로 믿게 하시고 그 말씀을 따르게 하시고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 될 수 있도록 주께서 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유한을 함께하시는 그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게 하시고 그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 될 수 있도록 주께서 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늘 말씀 안에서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길 바라고 늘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말씀을 더 온전히 받으며 말씀으로 인해서 하나님과 점점 더 가까워져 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수고했고요. 내일도 역시 말씀 묵상으로 우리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했습니다.